네, 여러분 계속해서 풀어볼게요. 어, 절대값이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절대값 에이엔을 씌운 게 영으로 수렴하면, 에이엔이란 수열의 절대값 씌운 게 영으로 수렴하면 수열은 수렴하냐 라고 물어봤어요. 제 문제를 좀 다르게 내볼게요. 얘가 지금 한 삼 정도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limit 에이엔은 수렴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볼게요. 삼이라고 한다면 절대값 시켜서 삼이 나온다. 얘는 음, 자주 본 친구들이라면 아, 반례가 있구나 라는 게 보일 거예요. 뭐 진동 이렇게 쭉쭉쭉쭉 가는 거. 그래서 얘는 지금 거짓이 되겠죠. 근데 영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가 영, 마이너스 영, 영, 마이너스 영, 이 진동도 반례가 안 되고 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느낌상 어, 참인 것 같다 라고 하는데 참 맞긴 맞아요. 그치만 좀 찝찝합니다. 그래서 찝찝하시면은 여러분들 다 풀고 나서도 어, 풀이를 한번 보세요. 풀이 보시면 예, 이렇게 증명 과정이 나와 있거든요. 그 증명 과정 하나하나 읽어보는 것도 공부입니다. 그래서 증명 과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는 지금 음수, 양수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부등식을 세울 수가 있다. 맞죠? 에이엔은 절대값 에이엔, 양수면은 절대값 에이엔이고 음수면은 이제 절대값이 꺾여서 나오는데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이렇게 나오겠죠. 즉 요런, 요런 그런 식이 부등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에이엔이 뭐 마이너스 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 뭐 이런 식이죠. 양수라면은 이렇게 되는 걸 테고요. 즉, 요 부등식이 성립하더라. 이 부등식 세우는 거는 여러분들 처음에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지만 읽는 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요놈과 요놈이 지금 어디로 수렴하냐면 얘가 영으로 수렴하죠. 절대값 에이엔이. 또 마이너스 절대값 에이엔. 요놈도 지금 영으로 수렴합니다. 거기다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영. 근데 마이너스 영은 그냥 또 영이죠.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놈은 뭐로 수렴합니까? 영으로 수렴합니다. 따라서 얘 샌드위치 공식에 의해서 가운데 있는 놈도 영 된다. 그래서 이제 기역은 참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니은 볼게요. 니은은 얘가 양수고 지금 요놈의 비율이 삼분의 일보다 작다. 그 비율이 삼분의 일보다 작대요. 그러면은 가장 큰 거는 삼분의 일이겠죠. 그럼 삼분의 일인 것만 조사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비율이 삼분의 일인 거를 조사해 보면은 지금 공비가 삼분의 일인 등비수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제 공비가 삼분의 일인 등비수열은 영으로 가겠죠. 왜냐? 공비가 삼분의 일인 등비수열은 이렇게 될 테니까.
그래서 얘가 이제 무한대가 되면 이만큼이 영으로 가서 전체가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얘가 공부, 어, 맥시멈이 삼분의 일이 일도 영으로 가는데 그거보다 공비가 더 작으면은, 어, 영으로 갈 것이다 해가지고 얘도 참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디귿을 한번 볼게요. 디귿은 얘가 지금 에이엔에다 루트 씌운 게 다망이 된다. 그때 무한대로 보내면 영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루트 씌우면 숫자가 점점 작아진다고 생각하는데 오산입니다. 얘가 맞아요. 이게 일보다 큰 숫자는 작아져요. 근데 일보다 작은 숫자에서는 오히려 커져요. 그래서 어디로 가까이 가냐면 일로 가까이 가요. 어느 정도 수학적인 조예가 좀 있으면 좋고요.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얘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풀 거냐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겁니다. 그래서 y는 루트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y는 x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고, 왜 이 그래프를 그렸냐? 수열을 그래프처럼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에이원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거의 높이가 바로 에이투예요. 왜냐? 이거의 이제 그 이 수식의 어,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루트 에이원이 에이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가 에이투예요. 그러면 그 에이투는 뭐랑 똑같냐? 요점과 만나는 요점의 x좌표랑 똑같다. 얘가 y좌표니까 이거와 만나는 요점의 x좌표 에이투가 똑같다. 그럼 요점에 또 y좌표가 에이쓰리예요. 그럼 또 얘가 또 에이쓰리입니다. 그럼 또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가 또 에이포예요. 얘가 점점점 이렇게 왔다 갔다 그 핑퐁 게임을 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디랑 가까워져 가냐면은 이거 두 개가 만나는 점 있죠? 그 교점과 가까워져 가요. 한없이 가까워져 가요. 그 교점은 뭐냐? 일이죠. 만약에 에이일이 여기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떤 그 과정이 이루어지나? 에이일이 여기 있으면은 얘가 지금 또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에이투입니다. 이렇게 가는 게 또 에이쓰리입니다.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에이포, 파이브, 식스 이 만나는 점까지 최대한 가까이 가겠죠. 또 일로 가까이 갑니다. 그래서 일보다 오른쪽에 있던 왼쪽에 있던 다 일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아, 얘는 지금 limit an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영이 아니다. 근데 그래프로 풀면은 풀이할 땐 이렇게 되는데 어, 좀 찝찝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증명 과정도 찝찝하면은 한 번씩 보세요. 증명은 어떻게 하냐면 양변 로그를 씌웁니다. 양변 로그를 씌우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네, 루트는 이제 이분의 일 승이니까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앞으로 빠져나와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전체를 수열로 보고, 아, 로그라는 수열, 새로운 수열로 보고 이 수열이 등비, 공비가 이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로그 에이엔은 초항이 로그 에이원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인 그런, 그런 등비 수열이 되는 거죠. 근데 얘 limit를 씌워보면 n이 무한대로 많이 간다라고 해보면 얘가, 얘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만큼이 점점 작아져서 영이 됩니다. 영 되는 놈이에요. 볼게요. 그러면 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로그 에이엔이 영이 됐어요. 그럼 이 값은 점점 영이 됐으면 이 값은 점점 뭐가 돼야 됩니까? 네, 로그 일이 영이잖아요. 이 값은 점점 일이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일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일이고 여기도 일이고, 사실 문제 풀 때는 이런 식으로 더 많이 푸는데 이게 아마 증명하는 방법이 생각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적인 그런 발상을 좀, 어, 많이 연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을. 이거는 출제자의 함정이 딱 보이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의 제곱이 이제 알파의 제곱이면 limit 에이엔이 알파 또는 limit 비엔이 이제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나왔죠. 그런데 얘는 볼게요. 얘는 어디서 나온 그런 오류냐면은, 음, 이 생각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해가지고 걸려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얘가 지금 에이엔의 제곱은 두 개를 곱한 거니까, 아, 이게 따로따로 곱해서 나올 수가 있겠구나. 얘 수열을 뭐 A로 수렴한다고 가정하면은 이제 A 제곱이 되니까 그게 알파 제곱이니까, 아, 이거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혼동을 하도록 낸 문제죠. 근데 여기서는 뭐가 없어요? 수렴한다는 가정이 없어요. 에이엔은요, 수렴할지 안 할지 몰라요. 수렴한다는 가정 없으면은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어디서 의심을 해보냐? 반례, 진동하는 반례를 찾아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진동하는 반례 찾으면 금방 나오는 거예요. 에이엔을요, 그냥 진동하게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알파, 한 번 알파, 마이너스 알파, 알파, 마이너스 알파. 에이엔 수렴합니까? 아니죠. 진동하는 발산이죠. 제곱은 어때요? 어, 제곱하면은 다 똑같이 수렴하죠. 그래서 이렇게 조건은 만족시켰는데, 가정은 말-, 만족시켰는데 결론을 만족 못 시켰어요. 두, 두 개 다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게 바로 반례인 거죠. 알파 마이너스 알파, 알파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나오는 게. 따라서 디귿은 틀렸다. 반례 페일 딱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 리을이 틀리고 기역 니은이 맞다. 그래서 이제 답을 체크하면 되시는 거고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어, 얻어갈 게 참 많죠. 절대값. 어, 절대값은 영만 이렇게 해당되는 거고, 다른 값이 나오면은 이제 거짓이 된다. 하나 얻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디귿에서도 이렇게 루트가 돼 있으면은 그래프적인 발상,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여기까지 해가지고 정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